네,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는요, 제4차 5월 1일 종합평가 작문 시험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번에는요, 애니님께서 알려주신, 구술시험, 구술시험에 대해서 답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애니님께서 남겨주신 글을 먼저 한번 <clears throat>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글 전에 이제 다른 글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만 이제 이번에 보여드리는 건데요. 구술 시험 말씀하시나요? 전통 옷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고향의 전통 옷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라고 하셔서 전 대답 못했어요. 네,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그리고 권리에 대한 질문도 있어요. 자유권, 참정권, 평등권, 사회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애국가도 불러야 해요. 질문 두 개가 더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자, 그래서 제가 보니까 4차 종합평가에서는요, 이 권리, 5개, 네, 권리, 네, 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또 제가 준비도 사실 시간이 이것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은요, 제가 준비한 게 좀 있습니다. 네, 보면은요, 이 권리라는 게 이제 5개 평등권, 자유권, 참정권, 청구권, 사회권에 대한, 네, 그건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이제 준비한 게 이렇게 뭐 또 하나하나 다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왜냐하면 이제 이런 문제는 이제 계속 신문에, 시험에 계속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도록, 또 이해가 잘 되도록 하고요. 또 꼭 중요한 것만 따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넷, 셋, 넷, 다섯, 네, 다섯 쪽하고 또 여섯, 또 일곱. 자, 이렇게 7쪽이라서요. 너무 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뭐 다 보시지 마시고 이제 나눠서 보시든지요. 아니면 시간을 내셔서 이거는 좀 뭐랄까, 저도 이걸 준비하면서 저도 공부를 좀 더 하고, 예, 저도 시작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도 이거 좀 신중하게 이렇게 보셔야 될 내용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제가 말도 좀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왜냐면 이게 전문적인 내용이 많이 나와 가지고요. 제가 또 말을 빨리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또 잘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제가 천천히 말씀을 드려도 어려운 내용이 너무 많아요. 네. 자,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우선 여기 이제 다른 뭐 전통 옷 이런 거는 뭐 여러분들이 이제 준비하실 수 있는 거고요. 애국가 이거는 뭐 이미 많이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기본권에 대한 거, 네. 이거는요, 기본권은요, 이거는 한국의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 그 숙제도 많이 나오는 거예요. 예, 이것도, 이거 많이 나오는 거라서요. 자, 보겠습니다. 자, 이 1, 2, 3번은요, 제가 이렇게 시험에 나왔지 않았을까? 네, 이렇게 생각하고 제가 만든 겁니다. 시험에 이렇게 나왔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오지 않았을까? 그건 뭐, 이번에 시험 보셨던 분들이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나의 필요한 권리에 대해 말해 보세요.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는 기본권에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말해 보세요. 두 번째는요, 기본권은 어떤 권리가 있고 이런 기본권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해 보세요. 3번, 기본권이 제한되는 경우와 제한할 수 있는 조건을 여러 가지 만들어 놓은 이유를 말해 보세요. 제가 보기엔 이제 이렇게 나왔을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요, 이 문제는 그 교재에 있는 겁니다. 네, 교재에 있는 거기 때문에 교재에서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걸 제가 더 첨가, 더 보충 설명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요, <clears throat> 기본권에는 5대 기본권이 있죠. 이렇게 자유권, 평등권, 사회권, 참정권, 청구권. 요거는 외워두셔야 될 것 같아요. 대한민국 헌법에 보장된 국민의 기본 권리 5개. 자유권, 평등권, 사회권, 참정권, 청구권. 요건 꼭 알아두시고요. 그럼 이거에 어떤 권리가 있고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네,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지 한번, 예, 하나씩 보겠습니다. 네.
자, 우선은 기본권은 어떤 권리가 있고 이런 기본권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해 보세요. 첫 번째, 권리란 무엇인가? 권리. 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냥 뭐 단어로 외우는 게 아니라 무슨 뜻인지 알고 조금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좀 더 낫지 않을까. 어떤 일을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요구할 수 있는 정당한 힘이나 자격을 말한다. 네, 그렇죠. 이게 이제 권리라는, 나의 권리, 너의 권리, 누구의 권리, 엄마의 권리, 아빠의 권리, 뭐 직원의 권리, 뭐 이렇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나 일정한 권리를 가지고 있으며 법에 의해 보호를 받는다. 그럼 그 법이라는 게 바로 네, 5개 기본권입니다. 네, 기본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평등권은요, 성별, 종교, 인종, 직업 등 어떠한 이유로도 부당하게 차별받지 않을 권리를 말한다. 좀 더 제가 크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거 있죠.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그 한국에서 이력서 쓸 때 요즘엔 뭐 키나 외모에 대한 거 요구하지 못하게 돼 있잖아요. 네? 키가 몇이다 뭐 이런 거. 어떤 데는 이제 뭐 학교 이름도 쓰지 않게 돼 있는 이력서 쓰는 그게 바뀌었어요, 지금요. 이런 평등권 때문에. 그리고 외모, 뭐 그전에는요, 뭐 외모, 뭐 허리가 몇이고 몸무게 몇이고, 뭐 무슨 학교에서도 뭐 부모님의 직업이 뭐, 지금은 이제 그런 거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요구할 수 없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차별받지 않을 권리를 말하는 게 이제 평등권이고요. 평등이란 기회를 균등하게 주되 개인의 능력이나 기여 정도에 따라 다르게 대우하고 보상하는 것이다. 그래서 헌법에는요, 교회 균등, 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든 국민은 능력에 따라 균등하게 교육받을 권리를 가진다. 이렇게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평등권은 뭐냐면 헌법 내용에 이제 평등 선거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국회는 국민의 보통, 평등, 직접, 비밀 선거에 의하여 선출된 국회의원으로 구성한다. 이제 요게 평등 선거의 원칙입니다. 네, 이게요. 그러니까 국민의 이런 이제 보통 평등 직접 비밀 선거에 의해서 선출된, 네, 일방적으로 누가 선출한 게 아니고요. 그렇죠? 이런 뜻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자유권 보겠습니다. 자유권. <clears throat> 자유권은요, 국가 권력에 의해 개인의 자유가 함부로 제한받지 않을 권리를 말한다. 어? 그렇죠? 경찰이 와서 함부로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체포하고 이렇게 할 수 없다. 이런 뜻이에요. 네, 헌법에서는 경제적, 사회적, 신체적, 정신적 자유 등으로 나누어 제시하고 있다. 이렇게 되고요. 그럼 이제 세부적으로 이제 보면은요, 여기 보면 이제 국민은 신체의 자유를 가진다. 누구든지 법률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체포, 구속, 압수, 수색 또는 신문을 받지 아니하며 법률과 적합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처벌, 보안 처분 또는 강제노역을 받지 않는다. 그렇죠? 이게 자유권이에요. 절차가 있어요. 절차, 적법한 절차. 네, 그렇죠? 그 다음에는요, 제14조, 헌법 제14조 거주 이전, 내 마음대로. 근데 이제 어떤 나라는 어떤 도시에 들어갈 수 없어요. 그런 자유가 없는 나라도 많죠. 많은 건 아니고요. 하여튼간, 예. 15조, 국민은 직업 선택의 자유를 가진다. 내 마음대로, 예, 직업을 선택할 수 있고요. 또 양심의 자유, 네. 그 다음에 종교의 자유. 종교 뭐 불교를 믿든지 기독교를 믿든지, 네. 또 <clears throat> 언론 출판의 자유와 집회, 네. 시위 할 수 있어요. 네. 그것도 뭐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정해진, 예, 거에 의해서, 네. 그 다음 학문과 예술의 자유, 이제 이런 거고요. 그 자유권을 예를 들어서 얘기하라 그러면 이걸 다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요거만 얘기하세요. 거주 이전의 자유, 직업 선택의 자유, 종교의 자유, 뭐 요 정도 세 개만 외우세요. 세 개 정도만. 다 외울 수는 없어요. 그렇죠? 네. 예를 들어 말하시오 하면 요 세 개만, 거주 이전, 직업 선택, 종교 자유 외우기 쉽잖아요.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정권 보겠습니다. 참정권. 네, 참정권은요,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다. 예를 들면 대통령 선거 이거예요. 이거. 자, 요 부분이에요. 네. 자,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하시오 하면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또는 자신이 후보가 되어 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요거 중요한 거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또 하나 더 보면 요것도 있어요.
자, 이건 이제 공직에 취임할 수 있는 권리. 자, 이건 뭐 공무원 시험 봐야죠. 그렇죠? 네, 이런 거. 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이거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는 대한민국 국민의 소중한 참정권 중에 하나이다. 이게 이제 투표. 그렇죠? 투표하는 거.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청구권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청구권은요, 여기 이제 사진을 보면서요, 이렇게, 자, 국가에 대하여 일정한 요구를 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 거예요. 국가한테. <clears throat> 청구권은 다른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한 기본권이다. 자, 요 말도 이제 중요한 건데요. 근데 이걸 다 뭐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청구권이 그럼 예를 들면 뭡니까? 얘기해 보세요 하면 요거 중요하네요. 청원권, 재판 청구권, 손해배상 청구권. 자, 이런 거예요. 네, 손해배상. 예, 뭐 국가에 의해서 내가 뭐 피해를 입었다든지, 네, 뭐 이런 거, 그런 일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억울하게, 네, 죄를 억울한 이유로 자기가 뭐 감옥살이를 하게 됐다든지, 또 국가가 뭐 도로에 그 정비를 잘 안 해가지고 내가 사고가 났어요. 그건 국가 때문에 도로 표지판이 잘못됐다든지 그런 거를 이제 청구할 수 있는 거, 그렇죠? 네. 그래서 청원권, 재판 청구권, 손해배상 청구권, 요렇게 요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부분은 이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알고 싶으시면 화면을 멈춰놓고 요거는 이제, 네. 자, 하나만 더 여기 해보겠습니다. 요거 29조. 공무원이 직무상 불법 행위로 손해를 받은 국민은 법률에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 또는 공공단체에 정당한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공무원 때문에 손해를 입는 경우도 우리가 뉴스에서 종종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네, 그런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사진에 보면 나오죠. 여기 보면은 이제 <clears throat> 비행기 소음 때문에 살 수가 없어요. 시끄러워요. 막 정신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돼. 이런 거를 보상해 달라. 응? 이렇게, 예? <clears throat> 손해배상 할 수 있는 거고요. 또 내가 정말 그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따뜻한 매일 빛을 보면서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앞에 다른 건물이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어느 날부터 햇볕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그런 거, 그 손해배상, 응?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손해배상. 네, 청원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네, 그런 겁니다. 네. 자, 그러면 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요, 그 사회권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사회권. 사회권이라는 건 <clears throat> 인간다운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을 권리를 말한다. 예를 들면 교육받을 권리, 깨끗한 환경에서 살 권리 등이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분리배출, 네? 뭐 이런 거, 그렇죠? 깨끗한 환경에서 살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잘 국가에서 정비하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교육받을 권리, 네, 그렇죠. 그래서 요즘에 이제 고등학교까지 이제 무상교육, 네, 이거를 실시하고 있잖아요. 아직 고등학교 무상교육 일부 안 되고 있는데도 있다는 것 같긴 한데요. 네, 어쨌든, 네. 자, 그래서 헌법 내용을 간단하게 몇 개만 보면은요, 모든 국민은 능력에 따라 균등하게 교육받을 권리를 가진다. 네, 이게 있고요. 또 사회권은 또, 여기서 보면은, 이거 마지막 하나 더 볼까요? 혼인과 가족생활은 개인의 존엄성과 양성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어야 하며 국가는 이를 보장한다. 그래서 이 사회보장제도에 이렇게 보호받는 이런 사진인데요. 그래서 하나만 더 볼까요? 하나만 더 보면은요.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은요, 요걸 하나 더 보겠습니다. 요거, 예, 요거 하나 더 보면은요. 자, 모든 국민은 근로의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사회적, 경제적 방법으로 근로자의 고용 증진과 적정 임금의 보장에 노력하여야 하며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최저임금제를 시행하여야 한다. 그래서 그 매년 <clears throat> 최저임금을 발표하잖아요. 최소한의 얼마 이상 최소한 얼마는 지불해야 된다. 임금을 사업주나 이런 걸 법으로 딱 정해놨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사회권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사회권에. 네.
자, 그 다음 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은요, 사회보장은요, 이거는 그냥 참고로 보세요. 이거는 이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있는 자료인데요. 한국의 사회보장 기본법에 따른 사회보장의 구성하고 체계 분류를 해 놓은 거예요. 사회보험, 공공부조, 사회서비스 이렇게 있는데요. 우선 사회보험을 보면은 소득보장, 의료보장, 공공부조에는 소득보장, 의료보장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거는 이번 시험하고는 간접적으로 관계가 있어서 그냥 제가 참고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요거는 다음 시험에 한번 나오면 요거 꼭 제가 설명할 일이 있을 것 같아서 참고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3번 질문에 대한 거를 보겠습니다. 기본권이 제한되는 경우와 제한할 수 있는 조건을 여러 가지 만들어 놓은 이유를 말해 보세요. 네네. 자, 그래서 제가 요거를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실까. 그래서 만약에 그 시험에, 구술시험에 나오면 요걸 어떻게 여러분들이 대답을 하면 쉽게 대답을 하실 수 있을까 해서 요게 보니까는요, 중학교 사회 그 네이버 지식백과에 요게 있어서, 네, 제가 좀 빌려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기본권의 제한 내용은요, 질서 유지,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제한할 수 있다고 헌법에 돼 있고요. 국민의 기본권을 이제 제한하는 거는요, 예를 들면 도로교통법으로 좌석 안전띠 착용을 의무화한 것은 국민의 생명과 신체 보호를 사회 전체의 이익을 위해 개인의 기본권을 제한한 것이며, 개발 제한 구역을 지정한 것은 환경보호, 쾌적한 환경 유지와 공공복리를 위해 개인의 기본권을 제한한 것이다. 이를 통해 국가는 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를 위해 필요한 경우 개인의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음을 알 수 있다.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요, 안전띠를 매고 안 매고는 내 자유 아닙니까? 네, 안전띠 착용은 의무사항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요거요. 자, 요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구술시험에서 이 질문이 나오면은 제가 요 보려야 될 안전띠에 관한 거, 네, 안전띠에 관한 거, 예를 들면 안전띠 매고 안 매고는 내 자유가 아니라 국민의 기본권 제한의 의무 사항입니다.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대답하시면 되겠고요. 하나 더 보겠습니다. 환경 요 부분에 대해서 환경의 유지에 관련된 거에 대해 설명 하나 더 드려볼게요. 이 부분에 대해서 개발 제한 구역을 지정하는 거, 이 부분을 하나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개발 제한 구역을 지정한 것, 환경보호, 쾌적한 환경유지. 자, 이게 그래서 그 개인의, 여기서 개인의 기본권을 제한하는 게 있어요. 어떤 거 어떻게 제한했는지 볼게요. 네. 자, 요거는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부분이에요. 내 땅인데, 에? 마음대로 집을 못 짓고 안 돼. 에? 이분이 지금 항의하는 거예요, 공무원한테. 그러니까 이 지역은 그린벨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린, 녹색, 에? 벨트, 어? 그 선을 그어놨다 이거예요. 어? 그래서 개발이 안 된다. 어? 그래서 이거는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환경보호, 쾌적한 환경 유지, 그렇죠? 이런 거, 예, 이 부분이고요. 그런데 이걸 뭐 마음대로 국가에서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 있어요. 여기 이 부분을 보시면은 기본권 제한의 방법은, 기본권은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에서 제정한 법률에 의해서만 제한할 수 있다. 이게 공무원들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요. 이 국회에서 제정한 법률이에요. 그린벨트 개발 금지라는 것은 이거는 이미 국회에서 헌법에 다 명시되어 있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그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세요. 그럼 이제 이거 있어요. 시험 문제 여기 있잖아요. 어? 기본권 제한의 한계를 정한 이유를 설명해 보세요. 어? 만약에 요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요. 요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은 기본권 제한의 한계를 엄격하게 정한 이유는 국가 권력의 남용을 방지하여 국민의 자유와 여기 이제 여기 보겠습니다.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더욱 충실히 보장하기 위해서이다. 네. 여기서요, 국가 권력 남용이라는 게 뭐냐면은요, 어느 공무원이나 누가 어느 정치에 의해서 자기 그 힘으로, 마음대로, 그 뭐라 그럴까, 마음대로 그런 그린벨트, 아까 그 보셨죠? 그린벨트를 뭐, 그 해제하거나 또 적용하거나 이런 거를, 네, 그런 겁니다. 네, 그래서 그 결국은 뭐예요? 국민의 자유와 결국은 이제 이거 때문에 이제 최종 목적은, 네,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더욱 충실히 보장하기 위해서이다. 네. 자, 그래서요, 자, 이거 하나만 더 읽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한국 헌법의 이제 제한 규정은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 질서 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으며, 제한하는 경우에도 여기 요거요. <clears throat> 요거 자유와 권리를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 참 여러분들이 보면 이거 아까 한 내용 같기도 하고 뭐 비슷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뭐죠? 이 3번에 대한 질문. 이 3번에 대한 질문은요, 뭐랄까, 이거하고 요거 안전띠에 대한 거 하나 질문 대답하시면 되고요. 또, 여기 마지막에 다음 칸에 이거요. 이거요. 무조건 제한하느냐? 요 부분. 자, 요 부분을 설명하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요 부분하고 하나 더, 여기 더 중요하네요. 이거. 기본권을 제한의 한계를 두는 이유. 이거. 네. 자, 요 부분을 조금 뭐 메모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요 부분을, 네, 요 부분을. 자, 그러면, 네. 다음 시간에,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시험이 끝나시고요. 곧 또 시험이 돌아오는데요. 끝나시고 <clears throat> 이해가 안 되시고 이런 구술 시험이나 이런 내용을 저한테 알려주시면은 도저히 이번에는 시험을 잘 못 봤지만 다음에는 잘 봐야 되겠다. 아니면 이 내용을 우리 그 고생하는 다른 학습자분들에게 좀 정보를 좀 공유하고 싶다 그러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바로 지금처럼 문제를 만들어서 빨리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네.